영화 속에서 만난 주님. 한편의 영화를 주님의 세계관으로 해석하고 나아가 그리스도인으로서 우린 어떻게 반응하고 대응하며 이 시대를 살지 함께 고민하는 시간입니다. 이 시간 초대 손님 소개할게요. 홍익대에서 영상영화를 공부하시고 모두를 위한 기독교영화제 사무국장으로 일하시는 영화 칼럼니스트 강원중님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오늘은 어떤 영화 소개하시겠어요?
네, 오늘은 좀 예술성이 짙은 아트 시네마 한 편을 소개하려고 하는데요. 지난 10월 2일에 국내에 개봉을 한 영화입니다. 바넬과 아다마라는 영화 함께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화는 세네갈 출신의 감독 라마타 툴라예 사이라는 이름의 감독의 영화인데요.
네.
세네갈 국적의 영화로는 한국에서 최초로 극장에 개봉하게 된 영화라서 또 특별히 다가오는 영화이기도 합니다. 바넬과 아다마 함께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아프리카 세네갈을 배경으로 하고 또 그곳 출신 감독이 만든 영화입니다.
네. 네.
바넬과 아다마 소개합니다. 감독 이름이 특이하네요.
예.
예, 이분 어떤 분인가요?
네, 라마타 툴라예 사이 감독인데요. 세네갈 사람이지만 또 프랑스에서 나고 자란 이중의 정체성을 가진 감독입니다.
네.
그래서 프랑스에서 전문적인 영화 교육을 받고 성장을 했고요. 라 페미스라고 하는 영화 학교 출신인데 몇 주 전에 소개해드린 클레오의 세계를 만든 감독과 또 같은 학교를 나온 굉장히 유명한 프랑스 영화 학교는 네, 맞습니다.
유명한 영화 학교죠. 네, 맞아요.
2018년에 휘파람의 노래라고 하는 작품과 또 2019년 나일강의 소녀들이라고 하는 작품의 각본으로 참여를 했고 이제 첫 영화, 장편 영화 데뷔작인 바넬과 아다마를 통해서 76회 칸 영화제 경쟁 부문에 초청이 되었습니다. 그 이전에 작업한 단편 영화 아스텔이라는 작업이 있는데요. 이 작업도 사실은 그 시나리오를 장편 영화를 쓰긴 했는데 이 영화 작업의 과정을 배우기 위해서 이제 단편 영화로 만들게 되었고, 결국은 이제 어떻게 보면 이 바넬과 아다마라고 하는 작품이 첫 작품이고 그 첫 작품으로 칸 영화제 경쟁 부문 초청이 될 만큼 아주 이제 실력이 있는 감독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대단하네요.
네.
네.
어떻게 이런 영화를 만들게 되었는가라고 하는 그 인터뷰 질문에 이렇게 대답을 했는데요. 이전에 아프리카 영화들이 좀 주로 아프리카의 그 전형적인 이미지, 그 아프리카가 비극적이고 좀 가난하고 그런 이미지들에 대해서만 조명을 하거나 또 배경적으로 등장하는 그런 영화들이 많았는데, 아프리카에도 가슴 시린 사랑의 이야기가 당연히 있고, <laughs> 네, 이것을 예술적으로 전달하고 싶은 마음이 항상 있어 왔기 때문에 또 그런 영화를 제작을 하게 되었다, 이렇게 밝히기도 했습니다.
또 상당히 이제 어떤 예술사적인 이렇게 조예가 깊은 또 감독으로 이렇게 평가가 되는데요. 이 영화에 영감을 준 어떤 예술 작품들이 어떤 것이 있는지 질문했을 때 미술사적으로는 뭉크, 반 고흐와 같은 그런 화가들의 이름이 나오기도 했고, 또 문학적으로는 노벨 문학상 수상자인 토니 모리슨이 중요한 영감의 원천이 되었다 이렇게 밝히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문라이트라고 하는 영화가 있는데요. 검은 피부에 이렇게 주인공들이 많이 등장을 하는데 이 흑인 검은 피부가 얼마나 좀 또 미술적으로 아름답게 그려질 수 있는지를 이렇게 참고를 하면서 굉장히 차별적인 비주얼을 참고를 했다고 하고, 영화를 찍으면서 이것이 좀 하나의 예술 작품으로서 받아들여지기를 원했다. 그래서 이 아프리카에서만 또 형성될 수 있는 그런 새로운 예술 장르를 개척하는 감독으로서 또 주목을 받고 있는 감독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뭐 예술 작품에서 많이 영감 받았다고 하시니까 그 색깔이나 그렇죠?
네. 네.
그 배우들의 피부색하고 배경색 또 입는 옷 이런 거를 원하는 스타일대로 정확하게 맞춰서 촬영을 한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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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예.
상당히 미술적으로 그려지는 장면들이 많이 있었고 또 그런 시각적 즐거움을 주는 작품이기도 하죠.
실제로 그분들이 뭐 그렇게 살고 계신지는 잘 모르겠지만, 네, 세네갈이라는 곳을 그렇게 표현한 그런 영화가 되겠습니다.
네, 네. 음. 네.
오늘은 라마타 툴라예 사이 감독의 영화 바넬과 아다마 제가 줄거리 소개합니다.
네.
아프리카 세네갈 북부 뜨겁고 건조한 기후의 이곳에 열정적인 사랑을 나누는 연인 바넬과 아다마가 있습니다. 두 사람은 어떤 방해도 받지 않는 둘만의 행복한 보금자리를 꿈꾸지만 마을의 전통과 관습이 이들의 발목을 잡는데요. 아다마는 혈통에 따라 마을 촌장의 의무를 강요받고 바넬은 출산의 의무를 따르라는 주변 사람들의 이야기에 시달립니다. 마을에는 끔찍한 가뭄이 찾아들고 굳건한 사랑을 지켜가던 두 사람에게도 위기가 찾아오고 마는데 바넬은 아다마와의 자유로운 사랑과 보금자리를 쟁취할 수 있을까요? 공동체와 개인의 사랑은 어떤 결말을 맞이할까요? 영화 바넬과 아다마였습니다. 자, 이 영화 영화적 배경 한번 소개해 주시면 또 이해에 도움이 되겠습니다.
음.
어떤 배경이 있나요?
네, 세네갈이라는 국가 잘 저도 이제 다시 찾아보면서 알게 되는데 아프리카 서쪽 끝단에 위치하고 있는 나라이고 이 사바나성 기후를 가진 이제 굉장히 건조하고 또 더운 그런 기후를 가진 나라이겠습니다.
<laughs>
주민들 거의 대부분이 농업과 목축업에 종사를 하고 있고요. 종교적으로는 무슬림 인구가 대다수인 나라이겠습니다. 그리고 좀 아프리카 전통 종교와 어느 정도 혼합된 그런 형태로 어떤 이렇게 종교적인 색채가 존재를 하는데요. 그리고 언어는 프랑스어와 토속 언어인 월로프어라고 하는 언어를 쓰는데 영화의 주인공들도 보면 이제 월로프어를 구사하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래요.
영화를 촬영한 장소가 이 세네갈의 수도 다카르에서 차로 8시간이 걸리는 세네갈 북부에 있는 어느 마을이라고 하고요.
아, 그래요.
그래서 이 세네갈의 아주 깊은 locality가 선명하게 묘사되어 있는 그런 배경을 가지고 있기도 하죠.
세네갈이라는 곳. 아프리카 가보셨어요?
저는 케냐를 한번 교회에서 단기 선교로 다녀왔었고, 네, 그곳은 좀 남부에 가까워서 그 언어도 스와힐리어라고 하는 두 가지 이제 아프리카의 언어가 있는데 스와힐리어를 해서 조금 분위기가 좀 달랐던 것 같고, 제가 한여름에 다녀왔거든요.
목장님? 케냐 가셨어요. <laughs> 그러셨어요. 맞아요.
그래서 한국보다 훨씬 시원했습니다. <laughs> 네, 케냐의 기후가 훨씬 시원했습니다.
시원하셨어요.
네.
근데 영화에서 그려지는 이 세네갈은 굉장히 건조하고 모래바람이 많이 불고 좀 척박한 땅으로 그렇게 그려지고 있는데 실제 이제 그런 곳이라는 건가요?
네네. 음. 네, 사바나성 기후가 아무래도 좀 그런 모습에 가깝다라고 저도 알고 있고, 뭐, 이렇게 보통 이제 TV 다큐멘터리에 이제 뭐 밀림의 사자, 그리고 이게 자케를 잡아먹는 그런 치타 이런 모습들이 등장하는 주로 이제 그런 초원, 이런 풍경들이 또 사바나 기후에 있지 않을까. 네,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그래요. 그래서 이런 모래폭풍 이런 게 잘 또 그려지는데, 이국적인, 그러니까 이 동양에서 우리가 한국에서 이 영화를 바라볼 때는 굉장히 좀 이국적인 그런 배경, 그리고 배우들, 또 언어, 그래서 그런 걸 좀 간접 경험하실 수 있는 영화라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네네. 음, 네. 네네. 음, 네. 뭐 동양권에서 볼 뿐만 아니라 서양에서 봤을 때도 상당히 이국적인 이미지이고 보통 우리가 대상화했던 그런 배경적으로만 그려지는 아프리카의 모습이 굉장히 이제 새롭게 예술적으로 재해석된 아프리카를 만날 수 있다는 점에서 또 굉장히 좀 좋은 영화다라고 느껴지기도 하죠.
맞습니다. 자, 영화적 해석, 이 영화 뭐 이제 여러 가지 뭐 배경 이런 것도 이국적이지만 주인공이 굉장히 또 이색적이에요.
<laughs> 네네.
예, 그동안 이제 아프리카를 그려낸 영화에서는 잘 또 주목하지 않았던 주제인데 영화적 해석 한번 만나볼게요.
음, 음, 네네. 네, 제가 이 영화를 처음 만난 것이 작년 제25회 서울국제여성영화제에서 새로운 물결이라는 섹션에서 상영된 것을 관람을 했던 것인데요.
네.
영화의 주인공 바넬이 이 가부장적 전통에 저항하면서 새로운 삶을 살아내려고 했던 여성이다라고 하는 점에서 상당히 좀 여성주의적 색채가 강한 작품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네네.
이 바넬과 아다마라는 두 인물이 이제 영원한 사랑을 기약을 하고 또 둘만의 보금자리를 찾아서 마을을 벗어나려고 했지만 이 마을의 전통과 충돌하면서 결국 비극적인 결말에 이르게 되는 이야기인데, 이 감독이 주인공 바넬이라는 캐릭터를 만들 때 아주 복잡한 그런 다면성을 지닌 인물로 그리고 싶었다라고 인터뷰를 했습니다.
네.
그래서 좀 전통에 순응하기보다 때로는 이기적이기도 하고 또 당도를 하기도 한 인물로 그려지죠. 그래서 마치 뭐 그 이전에 이게 전통에 의해서 사랑이 깨어지는 게 뭐 대표적인 게 로미오와 줄리엣이라고 할 수 있겠는데, 그런 단순한 어떤 로맨스물을 만든다라는 것보다는 조금 더 복잡하고 심도 있는 어떤 여성 캐릭터를 통해서 이 세네갈 사회에 있는 전통과 현대의 갈등, 그리고 또 여성과 자연의 이야기까지 좀 담아내고 싶었다.
줄리엣이죠. 예.
그런 또 젊은 감독의 패기가 느껴지는 그런 작품이라고도 할 수 있겠습니다.
네네.
관객들은 이 바넬이라는 어떻게 보면 문제적인 인물이죠. 이 인물을 <laughs> 바라보면서 이 전통에 저항하는 여성에 대한 응원의 마음을 갖게 가지면서 보게 됩니다. 그런데 또 한편 좀 보다 보면 좀 지나치게 좀 비뚤어지고 또 폭력적이기까지 하다라는 느낌을 받게 되기도 하는데요. 뭐 예를 들면 새총을 가지고 막 작은 동물들을 자꾸 죽이고 다니고, 또 좀 또래 여성들이랑 어울리지 못하고, 또 누구와도 이제 마을 사람들이랑 친하게 지내지 못하는 그런 모습들, 그리고 결정적으로 스포일러가 될 수 있겠지만 자신이 사랑하는 이 아다마와의 결혼을 하기 위해서 그의 친형과 앞서서 이제 결혼을 했다가 그 친형을 우물에 빠뜨려서 살해하는 그런 이제 윤리적으로 굉장히 문제가 있는 그런 행동들을 보이는 인물로 그려지고 있죠.
음. 음. 음음.
하지만 이 바넬이 동물들을 죽이는 행동을 보이는 이유에 대해서 감독이 인터뷰를 했는데, 이것이 어쩌면 바넬의 어떤 절망감을 표현하는 행동이다, 그렇게 해석을 했으면 좋겠다, 이렇게 소개를 했던 바가 있고요.
저도 그렇게 봤어요. 네. 네네.
그래서 바넬이 좀 자신이 늘 염원하고 소망하는 것에 대해서 사실 굉장히 솔직하고 과감하게 얻고자 행동하는 그런 인물인데, 이 가부장제라고 하는 전통 때문에, 그리고 이 아다마, 남편 아다마가 마을의 촌장으로 추대되는 것을 거스를 수 없는 그런 전통적 상황 때문에, 거기에다가 좀 근본주의적인 이 무슬림 신앙까지 이 바넬을 사방에서 옥죄오면서 자신이 뜻한 대로 아무것도 이룰 수 없는 그런 상황에 처하면서 어쩌면 내면으로부터 서서히 죽어가는 그런 상태에 이른 것이다, 이렇게 좀 바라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
그래서 이런 바넬의 절망감과 좌절이 또 그런 폭력적인 방식으로 표출된 것이다, 이렇게 해석을 해볼 수 있겠고요.
이러한 바넬의 어떤 이상 행동이 결국은 이 마을에서 따돌림을 당하는 방향으로 연결이 되고 급기야 마녀라는 직접적인 표현은 나오지 않지만 약간 마녀 사냥을 당한 듯이 그런 마녀로서의 취급을 당하는 그런 양상을 띠게 됩니다.
음. 그러니까 모든 문제가 이 바늘 때문에 일어났다는 듯한 그런 어떤 뉘앙스로 그런 대사들이 나오죠.
네. 네. 그래서 사람들의 따가운 시선이 이제 바넬을 향해서 가게 되죠.
네. 맞아요.
그래서 이런 바넬의 좀 때로는 과격해 보이는 이런 행동들이 단순히 윤리적으로 우리가 판단을 하기보다 이 바넬의 절망감이 어디에서 비롯되었는지, 어쩌면 사실 누구나 누려야 될 사랑과 가정 이런 것들, 그 꿈과 행복 이런 가치가 가부장제라고 하는 이 부족의 전통이라는 것 때문에 가로막혀서 좌절되어 버린 그런 바넬의 심리를 좀 들여다볼 필요가 있겠다라고 좀 여겨지는 지점이겠습니다.
네.
사실 또 영화가 담고 있는 굉장히 또 중요한 또 하나의 메타포가 있는데요. 바로 그것은 기후위기입니다.
음.
감독도 실제로 이 지점을 좀 염두를 하면서 영화를 만들었는데, 영화에서 보면 이제 모래 폭풍이 몰려온다든지 가뭄으로 사람들이 죽어나간다든지 가축들이 죽어나가는 그런 모습들이 많이 나옵니다.
네. 맞습니다. 음.
직접적으로 이 기후위기를 드러내는 방식으로 연출을 하고 싶진 않았다라고 말했지만 분명히 이 기후위기의 상황을 염두를 하고 영화를 제작했다라고 밝히기도 했는데요. 이 바넬의 마을에 닥쳐온 기근과 가뭄이 또 오늘날 닥쳐오고 있는 이 기후위기에 대한 약간의 상식만 가지고 본다면 아, 이 기후위기의 직격탄을 이 마을이 받고 있구나 이렇게 바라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사실 그 원인은 세계적인 기후변화에 있고 또 그 세계적인 기후의 변화의 원인은 북반구의 부유한 나라들의 어떤 막대한 탄소 배출로부터 기인하고 있다는 것을 우리는 알고 있는데요. 하지만 마을 사람들은 이런 사실을 잘 해석해내지 못하죠. 이러한 기근과 가뭄이 신으로부터 온 것이다 라고 받아들이고 급기야는 이 마을의 전통에 제대로 따르지 않았던 바넬과 아다마의 불온함 때문에 이런 재앙이 찾아왔다 이렇게 이제 해석을 하게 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아, 네네.
상당히 안타까운 모습이죠.
네네. 네.
그래서 이제 세네갈의 좀 대부분의 인구가 농업과 목축에 의존하고 있다 이렇게 소개드렸는데 이들에게는 이 기후의 위기가 너무나도 생존에 직결되는 문제이겠습니다. 그래서 이 영화가 이 기후의 위기라는 것이 단순히 자연적인 변화 이상으로 이 기후에 취약한 환경에 처해진 사람들의 삶에 정신적이고 관계적인 영향으로 미칠 수 있는 것이구나 이런 것들을 느낄 수 있게 되고요. 그리고 나아가서 바넬과 같이 좀 진취적이고 어떤 새로운 세상을 향해서 나아가려고 하는 그런 여성들의 발걸음을 이 기후위기를 통해서 좌절이 되고 또 어쩌면 그 사회가 더 도태될 수밖에 없게 만드는 것이 또 기후위기이기도 하구나라는 점을 좀 시사하고 있다라는 점에서 또 좀 가슴이 아프게 다가오는 지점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제 가뭄이라는 것이 찾아오지 않았더라면 어쩌면 아다마는 촌장이 되기를 좀 더 쉽게 거부할 수 있었을 것이고 또 바넬과도 행복한 삶을 이어갈 수 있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되면서 이 기후위기라는 것이 이렇게 좀 우리의 삶과 사회에 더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는 것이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게 되기도 합니다.
이 영화를 이제 여성 감독이 만들었기에 이 영화가 이제 여성주의적 시각에서 많이 그려졌다라고 해석해 주셨는데, 여성 관객의 입장에서 이 바넬을 바라봤을 땐 좀 답답한 그런 마음이 많이 드셨을 것 같아요.
예. 음. 음. 음.
예, 그 상황을 해결을 하고 싶은데 능동적으로 해결할 방법을 찾지 못하고 아까 보면 이제 새총을 쏜다든지 그런 불만을 표출할 수밖에 없고 그 남편인 아다마의 적극적인 행동을 말로 요구한다든지 이제 때로는 폭력적인 모습으로 이렇게 나타나기도 합니다만 결국 아다마가 행동해주지 않으면 자기의 어떤 꿈이 실현될 수 없다는 점에서 굉장히 답답했거든요.
음. 네. 음. 네네. 음. 네. 네. 맞습니다. 네.
예, 이 처한 현실이 또 그럴 수밖에 없겠다는 생각이 들고 안타까움 많이 들었어요.
음. 음. 네.
예.
이렇게 어떤 바넬이 자신의 의견을 정확하게 피력할 수 있는 창구가 전혀 존재하지 않고 근본주의적 종교라는 것이 또 그런 어떤 바넬이 뚫어낼 수 없는 구조를 중요하게 형성해내는 하나의 또 축이 되는 것이구나라는 생각을 하게 되기도 합니다. 또 영화에서 이제 짚고 넘어가고 있는 것이 바넬이 그렇다고 신앙이 없는 사람이 아니다라는 것도 보여주고 있거든요. 오히려 종교적 텍스트에 더 충실되어 된 삶을 살아왔다라는 그 과거를 또 보여주기도 하는 대목이 있어서 또 그런 이게 흥미로운 지점들이 많이 나타나는 부분이기도 합니다.
네, 바넬이라는 캐릭터가 좀 어떻게 보면 좀 사춘기 소녀같이 그려졌거든요.
네. 음, 네.
캐릭터가 이제 입을 뾰족 내밀고 이제 막 이렇게 삐진 사람처럼 <laughs> 돌아다니는데요.
음, 음, 네.
그게 그 바넬이 뚫고 나갈 수 없는 그 현실이 암담함을 좀 나타내는 것 같아서 또 그렇게 캐릭터를 한번 해석해 보는 것도 이 감독의 어떤 의도를 좀 제대로 파악할 수 있는 방법이 아닐까 싶었습니다.
네. 음, 네.
그러면 이 영화 오늘 좀 아트무비다라고 하셨는데 좀 어렵게 보셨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음, 음.
바넬과 아다마 영화 속에서 어떤 주님의 형상 만나볼 수 있을까요?
네, 주인공 바넬이 뭐 조금은 문제적인 존재이기도 하지만 또 이 인물을 최대한 우리가 긍정적으로 바라보게 된다면 저는 어쩌면 시대의 예언자적인 존재다라는 그런 시선으로 바라보는 것도 가능하겠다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예언자라는 것은 전통과 관성에 깃든 어떤 부조리함을 거부하고 주체적인 목소리를 발화하는 존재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 그리고 그 과정에서 또 비난과 상처를 입게 되는, 그리고 마침내는 마녀사냥을 당하는 그런 존재가 되기도 하죠. 바넬이 물론 완벽한 인물은 아니었지만 이런 예언자적 존재에 대한 비유를 보여주고 있고 또 예언자가 겪게 되는 그런 비극을 몸으로 이렇게 겪게 되는 그런 인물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서도 한편으로는 또 자유를 만끽을 하게 되는 인물이라고 느껴지기도 하는데요. 바넬은 마을 사람들로부터 외면을 당하고 결국 이 숨막히는 전통의 굴레 앞에서 결과적으로는 패배를 한 것처럼 보이지만 그 모든 운명을 거부하고 스스로 모래바람 속으로 이제 걸어 들어가면서 죽음을 선택하는 모습을 보여줌으로써 바넬이 이 전통을 수용하고 그것에 굴복하는 것이 죽음보다 나을 게 없다라는 생각을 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끝까지 자신이 소망했던 그 꿈에 그리던 집을 향해서 걸어가는, 그 죽음을 불사하고 걸어가는, 그거 죽음이라 할지언정 그 꿈을 향해 걸어가는 그 모습이 결국은 자신의 뜻대로 삶을 살아가고 또 끝내려고 하는 그런 정말 참된 자유인으로서의 어떤 강인함을 보여주었다라고 느껴지기도 하고, 그렇기 때문에 어쩌면 이 영화에서 나타나는 모든 인물들 중에 가장 또 자유에 가까운 인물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네.
그래서 좀 시대에 또 우리가 예언자적 존재로서 부름받았다라고 고백하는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생각할 거리를 좀 던져주는 결말이지 않을까 생각을 하게 되고요. 영화의 결말은 좀 비극적이기도 하고 슬프게 끝나긴 하지만 좀 이런 예언자적 존재들의 속성을 그리고 있다는 것으로 좀 또 예언자적 삶을 살아가려고 하는 우리들에게 또 위로와 격려를 주는 영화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바넬이 좀 마지막에 좀 비극적으로 결말을 맞이하게 되는데 그냥 저는 좀 해피엔딩을 좋아하는 <laughs> 사람이에요.
네. 네네.
그래서 이 주인공이 그 모래집에서 혼자 잘 살았으면 <laughs> 참 좋겠다.
<laughs> 네네.
그런 생각을 마지막에 하면서 영화를 봤는데 여러분의 <laughs> 생각은 어떠신지 이 영화 바넬과 아다마 보시면서 또 새로운 좀 인사이트를 얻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음. 네. 네.
자, 강원중 사무국장님 다음 주에 만날게요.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